안녕하세요. 오늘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 가이드 투어 다녀왔어요. 당첨 안 됐지만 꿋꿋하게 가는 나 기특해요. 늦게 가서 좀 어슬렁거리다 보니까 오늘의 주인공 동호가 나왔어요. 저는 당첨 안 됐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밖에서 보다가 다들 안에서 보길래 들어갔어요. 오늘 행사 당첨된 사람 중 두 명 뽑아서 동호가 직접 운전하는 갤로퍼 태워준다네요. 개부러워요. 샤갈! 일단 뭐 설명 듣고 작성해야 된다고 다시 들어왔어요. 삼 킬로미터 정도 돌다가 들어온대요. 간만에 가까이서 보니까 개 잘생겼어요. 잘 다녀오라 인사했어요. 밖에서 갤로퍼 타는 거 구경했어요. 안전벨트 매는 것도 잘생겼어요. 다행히 옆자리 타는 건 아니네요. 유. 커브 도는 것도 섹시해요. 잘 돌고 왔나봐요. 주차도 잘해요. 기특강주예요. 재밌었냐니까 너무 재밌었대요. 다시 올라가서 행사 마무리하고 퇴근하는 동회요. 오늘 신곡 나와서 노래 좋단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. 오백 번 정도 말해주고 손 흔들고 얼굴 뿅! 잘 가라고 인사 또 또 해줬어요. 맛있는 거 먹으라니까 뭐 먹냐요. 오늘 나온 신곡 박스 일, 이, 삼 위 했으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길!